그동안 신모드를 조금 잊고 살았는데 오늘은 신모드를 좀 해봐야 되지 않나. 금 칠 분이신데 사실 금팔로도 힘들어서 어진 약간 안 된다고 봐야 하는디, 초반에 신의 돌을 빠르게 좀 부셔주는 게 좋은데 일단은 그래도 산적에 이득각은 못 참지. 제법 많이 있는데 오케이, 잡았고, 어 그렇지, 잡은 거지? 괜찮은데? 일단 스타트가 좋다. 첫 번째 버프가 뭐냐, 물리피해 증가. 로켓 추각 나왔는데 물리피해 증가는 너무 좋네. 일단 업그레이드 조금 땡겨보자. 그러고 산적이 또, 하, 이 원산적은 좀 그렇잖아. 어, 이 산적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 딱 두 개까지만 요렇게 각 본 상태에서 일 분이면 또 충분히 잡거든요. 신호, 신의 돌도 조금 컨트롤 해줄 거라 피 개피 남았을 때 좀 빼가지고 산적들이 조금 이득 볼 수 있는 상태를 좀 취해주자. 로켓추 하나 있으면 충분히 깨. 그리고 이십 웨이브도 어, 변신시키거나 폭발시키면 무조건 깨니까 오케이, 여기까지만 때려주고 십오 초. 그렇지. 오케이. 어, 야무지게 잡았음. 야무지게. 우리가 지금 골드량이 조금 뭐 그 시기 해도 어, 치명타율 오 퍼센트 증가도 되게 좋네요. 십 초 남았고 저거 타이밍 좋게 산적들 바로 좀 보내주는 거 잊지 말고 양꾼들 꺼내가지고 한번 합성해봐야 되고 산적들 넣어야 돼. 타이밍 바로바로 바로바로. 아, 이십까지 아직 좀 남아있고. 그렇지. 오케이. 호랑이 사부 밤만은 좀 그렇고 나무 그래도 한번 노려봐가지고 배트 한번 뽑아봅시다. 초반에 오십까지는 그래도 저기 뭐야 괜찮은 게, 그리고 신의 돌 딜 조절도 좀 가능해서 그렇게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빨리와 빨리와. 자, 여기서 변신해야 돼. 그렇지, 변신했고 이러면 신의 돌 여유롭게 잡을 것 같고요. 죽어버려. 바로 신의 돌. 우치 좋아. 우치 go go. 로켓추가 밖에서 때릴 테니까 우치가 신의 돌 안에 들어가가지고 조금 때려줍시다. 최대한 어떻게든 좋다고 하는 건 다 껴넣어가지고 보스 딜, 라인 딜 뭐 충분하게 박아주는 거지. 삼십 웨이브 넘어가는 순간 하나 더 뽑아주긴 해야 될 듯. 로켓추 한 마리 더 노립니다잉. 보스가 나쁘지 않아. 판매 미션 달성한 거 너무 좋고. 오케이, 우치 빼준 거 타이밍 좋았고 신의 돌 좀 널널하게 잡는 게 나을 듯. 이건 그냥 잡아버리죠. 왜냐하면은 보스랑 타이밍 좀 겹쳐지면은 애매할 것 같아. 자, 로켓추가 하나 더 나와주고 이거 바로 폭파. 아, 폭파된 거 좀 까비. 앞선 가봐. 아유 씨, 보안관만 아니면 다 좋았거든요. 로켓추 한 마리 더 나와줘야 이제 좀 안정적으로 갈 것 같아서 이거 로켓추 이젠 이건 성공해야 돼. 성공 못하면은 바로 다른 거 각 봐야 되고. 나이스. 인디각 받고. 야, 이거 너무 좋아. 인디가 반감 이십사. 나쁘지 않아. 두 마리인데 콜드가 그리고 공속 감소라서 로켓추한테 좀 타격이 있어서 무섭습니다.
오케이, 잡았어. 와트 한번 밀어봅니다. 와트 한번 밀어보고요. 야씨, 신에서, 신의 돌도 야무지게 먹었고 전체적으로 각이 야무지게 됐는데 이거. 아, 야 진짜 이거 오십 웨이브 우리 못 잡을 것 같은데? 아, 잠깐만, 일단은 밀어보자. 아, 잡을 수 있으리라. 베인 각 바로 안 나와주나요 혹시? 폭풍거인이가 지금 아차 한 마리랑 궁수 한 마리 있으면 베인이 한 마리 나와가지고 좀 안정적이긴 한데 문제는 뭐다? 아, 여원병 그런트라. 아씨, 마딜할 게 우치밖에 없는데 안된다. 팔만 골드면은 내 쪽에서 골드가 좀 괜찮긴 했는데 이거 조금 힘들었다. 야, 신모드 빡세. 자, 금팔 둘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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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라. 그렇지. 무조건 로켓추 있어야 돼. 진짜 라인딜 일의 도움도 안 주는 저 똥쓰레기 녀석 저거. 일단 팔만 골드는 넘은 상황인데 앞에 몹들이 잡몹들이 많아가지고 초반에 살짝 delay가 있었고 이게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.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냐 이거. 못 깨! 금팔로도 내가 봤을 때 금팔로도 이거 못 깨. 와, 씨. 와, 저 너 억가가 진짜 찐막하자. 두벌님이 초반에 산적 일단 한 마리였던 거, 그리고 내 쪽에 전설 두 마리를 봤는데 보안가 두 마리가 나왔던 거, 그런 억가들 생각해서 한 번 더 해보자. 그럭저럭인데 지금 야, 이 전설이 안 나온다. 어떡하냐 우리. 산적 추가각 볼 겸 더 뽑아줬는데, 아, 야, 이 정도 운이면 개구리 성공해. 가자! 그렇지. 이 정도 운이면 성공해줘야지. 양법사도 좋았고. 야, 근데 두 번째 신의 돌이 안 될 것 같다. 신의 돌을 지금 두 개나 실패했어요. 궁극기를 안에서 쓰고 한 번 더 궁극기 쓰면은 괜찮을 듯? 야, 깔끔하게 그만 끝나야지 끝나야지. 그렇지. 어, 삼 단계 신의 돌 개구리 떴을 때 궁극기 두 번 쓰면은 딱 떨어지네. 그리고 배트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배트 안 뽑을게요. 공속 버프로 쓰겠습니다. 저거는. 위쪽에서 로켓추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배트가 어차피 후반에 힘이 딸려서 삼십 웨이브에 이만 골드면은 골드량 되게 괜찮거든요 지금. 데미지 조절. 아우, 야야야, 딜 조절 뒤져. 아, 제발. 와우 와우. 저거는 십 초에 들어가도 되겠다. 그리고 진짜 이거 삼, 삼십오 웨이브부터는 뽑아야겠네요. 사십 웨이브 그런트 로켓추 힘 못 쓸 거고, 개구리 항자 원래 디피에스가 너무 낮아가지고 안 될 거고, 미아옹 좋다. 업그레이드는 해줘야 돼. 안 해주면은 안 돼 이거.
당장 앞만 봅시다. 우치 뽑아야 돼. 그런트라 그런트라 어쩔 수 없어. 미아옹 버전투 나왔고 우치 두 마리. 요 정도면은 그런트 잡을 수 있겠지? 잡는다! 삼십 초 남았고 반피 이상. 이 정도면 충분히 잡는다. 미아옹 버전투가 있고 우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잘 잡아냈고, 이제 내 쪽에서 베인 두 마리만 나와주면은 오십도 잡긴 잡을 거거든요? 뽑는 게 난이도가 나이스. 이러면 베인 한 마리는 확정. 사십오 웨이브에 베인 한 마리 무조건 뽑아주고. 무섭습니다. 베인 한 마리 위쪽에서 나왔고, 어 베인 한 마리 위쪽에서 베인 한 마리가 있으니까 무리해서 한 마리 더 가진 않을게요. 자, 엉덩이 힘주고 사신 위쪽에서 많이 날아갔는데? 와씨, 제발 오십만 넘기자. 오십만. 여기만 넘기면 그래도 아, 이십 초 반피 이상 깎았는데 사신 스킬 한 번 더 대비. 와, 와, 이게 안 되냐. 와, 와, 씨. 와, 님들 진짜 다 했어. 진짜 금팔 둘이서 볼 수 있는 각 다 봤다. 이랬는데도 안 되는 거는 그냥 금팔로 신모드를 못 깨는 거야. 와, 안 되네. 개빡세게 했는데. 운이 좋으면은 깰 수 있는데 지옥 모드가 진짜 지옥이었던 때랑 비슷한 수준의 난이도. 어렵다 어려워. 신모드였습니다. 유바.